안녕하세요. 신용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전에 수업 준비를 마치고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조금 말씀드릴 주제는 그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들으면 조금 좋을 것 같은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 또한 약간 그 완벽주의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좀 성향이 좀 있어요. 완벽주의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모든 일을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고자 하는 성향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일을 함에 있어 가지고도 이렇게 자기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해야지만 이제 다음 단계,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고, 뭐 완벽하지 못하다, 본인 스스로 뭐가 만족이 되지 않다라고 하면 늘 이제 불안감에 이렇게 사로잡혀 가지고 일이 좀 안 되고 뭐 하루 종일 조금 우울하고 뭐 그런 성향을 의미합니다. 저 또한 약간 완벽주의 성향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잖아요. 실수를 하다 보면은 그냥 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죠. 그 대수롭지 않게, 아, 뭐 그럼 실수도 할 수 있지. 뭐 사람 살다 보면은 완벽하게 그거 모든 걸 할 수 없다라는 이런 마인드, 조금 가볍게 생각하는 거지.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뭐 실수해도 그때 가서 그거를 잘 처리해서 잘 넘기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제 실수를 했다. 실수를 하게 되면 좀 약간 자괴감에 빠져요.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그 실수를 통해서 이제 피해를 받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럼 피해를 받으신 분들이 이제 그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에 대한 평가. 그래서 아, 결국에는 당신 때문에 피해를 보지 않았냐라는 이제 평가를 뭐 대놓고 하실 수도 있고, 그 아니면은 표현을 하지는 않겠지만 속으로 이렇게 저를 이제 평가를 하고 있다고 제가 지레 짐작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아, 내가 왜 그런 실수를 했을까? 그런 실수를 통해 가지고 그 사람 다른 분한테 피해를 주면서 뭐 그러지 않았 그 피해를 주면서 이 피해를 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면서 이제 하루가 조금 힘들어지거든. 계속 거기에 이게 사로잡힌단 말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떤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개념 자체가 이해가 안 되면은 다음 개념에 넘어가기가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있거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공부 이제 시험을 치잖아요. 이제 뭐 모의고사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게 실수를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몰라서 틀리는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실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좀 틀리는 것, 이제 실수를 통해서 틀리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자괴감에 빠지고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게 지나고 보면요, 사실상 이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있어요. 큰 문제가 아니고 별거 아닌 문제예요. 별거 아닌 문제고, 우리가 이제 사람으로 이렇게 살다 보면은 실수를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실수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 실수를 이제 잘 이겨내면 돼요. 이겨내면 되는 문제인데 그거를 이겨내지 못하고 계속 나를 옥죄는 그런 거에 빠져 있으면은 좀 문제, 좀 그래. <laughs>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 스스로도 좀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고칠 필요가 있겠다. 특히 이제 수험 생활을 하면서 너무 완벽주의를 쫓다 보면요, 진도가 잘 안 나갑니다. 진도가 잘 안 나가고, 시간이 계속 늘어져요. 우리 시험 같은 경우에는 뭐 비단 우리 시험뿐만 아니고요. 이제 뭐 모든 대부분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알고 이게 이제 뭐야 끝을 봐야지, 이 해당 책의 마지막 챕터까지 봐야 이제 앞에 챕터와 연계가 돼가지고 이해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이해가 안 되는 개념은 물론 이제 내 스스로가 이제 좀 부족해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이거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저 뒤에 있는 부분을 알아야지만 요게 그 보완이 돼가지고 그 내용이 보완이 돼가지고 이 앞에서 우리가 배운 내용들이 이해가 되는 개념들이 제법 많단 말이죠. 그런 거를 봤을 때 너무 완벽하게 내가 모든 개념을 숙지하고 넘어가겠다라는 마인드를 가지시면 수험 생활이 길어지고 공부하는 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는 마시고, 이제 비록 만약에 공부를 하다 보면 개념이 안 와닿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면 그냥 과감하게 넘기셔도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를 치면은 이제 이 본인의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나오잖아요. 그 실력이 나오는데 그 모의고사 점수에 대해서 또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너무 모의고사 점수에 연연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완벽주의 이런 성향 자체가 물론 본인의 이런 원래 타고난 성격일 수도 있겠지만, 뭐 제 생각에는 특히 이렇게 공부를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정규 이런 과정 있잖아요. 우리가 지난 십수년간 온 이 공교육이라든지 이런 교육 과정 중에 그 기저에 깔려 있는 게 우리는 완벽해야 돼. 100점을 받아야 돼. 요렇게 우리가 보통 많이 보고 자랐잖아요. 그렇게 또 맞춰가기 위해서 노력을 또 많이 했고요. 그 100점짜리 인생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우리 시험은요, 그런 저기 수능 시험과는 좀 달리 완벽하게 100점짜리 사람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요구하진 않고요. 어느 정도 수준의 그 60점 이상이죠. 60점 이상의 수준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면은 그 통과를 하는 그런 시험이다 보니까 뭐 조금 틀렸다고 해가지고 너무 자신을 자책하지 마시라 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 이 이야기를 하면 이게 이제 그 틀린 거에 대한 자책에 대한 그런 이야기에 대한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욕망의 세법학을 하고 있다가 그러면 여러 가지 이제 사례들이 나오잖아요. 그 욕망의 세법학을 하는 그런 그 학생분 중에 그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이제 다른 학원에서 이제 모의고사를 치면은 잘 모의고사 점수가 좀 상위 랭크에 있을 정도로 내용은 좀 잘 아는데 사실상 이제 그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암기가 조금 부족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그 부족하기도 하고 암기를 또 좀 힘들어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욕망의 세법학을 하러 오시면은 늘상 이제 이 암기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고 또 틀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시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제 조금 틀리고 이제 그런 그 불합격이 계속 어느 정도 좀 쌓이다 보니까 이 욕망의 세법학에 오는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좀 두렵기도 하고 힘들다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틀린 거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셔야 돼요. 틀린 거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속 피하다 보면 발전이 어렵고 이 자신의 그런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틀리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시고 그냥 한 발짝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간다는 마인드로 조금 마음을 편하게 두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게 모든 생활에 다 적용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무에 나오셔 가지고도 실무에 나와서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도 너무 본인에 대해서 좀 이렇게 그 옥죄지 말고 조금 여유 있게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도 만나 뵙도록 할게요.